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만보 걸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지금까지 오십 년 넘게 잘못된 다이어트 상식으로 발전되게 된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만보 걷기 대신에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근육 운동인데요. 의학적인 근거가 있는 게 근육이 근육이 칠십 퍼센트 정도를 담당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에 집중할 거냐 칠십 퍼센트에 집중할 했을 때는 운동에 집중하는 게 맞겠죠. 두 번째 운동은 인데요. 실제로 의학 논문을 보면 제이의 심장이다 라고 하는 근육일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왜 그러냐면, 안녕하세요, 제로클리닉 대표원장 김남백입니다.
원장님 서울대 출신이시잖아요. 공부하기도 엄청 어려웠을 것 같은데 공부랑 다이어트 둘 중에 뭐가 더 어렵나요?
공부와 다이어트 둘 다 어려운데 저는 공부보다 다이어트가 더 어려웠어요. 처음에는.
서울대 가는 것보다요?
서울대 가는 것보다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원리를 잘 몰랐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은 방법들을 시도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하나의 원리를 딱 깨닫고 다이어트에 성공하게 된 것 같아요.
그 방법이란 게 어떤 방법이었나요?
제가 저 스스로 십오 킬로그램을 뺐잖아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시행착오들을 겪었는데 그런 시행착오를 일일이 겪어가면서 아, 이거는 맞는 방법, 원리적으로 이거는 좋은 방법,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효과적인 이론을 정립했는데 그거를 저는 제로컷 다이어트로 이론을 만들게 됐어요.
왜 제로컷 다이어트예요?
왜 제로컷 다이어트냐 했을 때는 불필요한 지방을 제로로 만들어주는 그런 원리적인 것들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제로컷 다이어트로 명명을 했고, 포인트는 일상생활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정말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실행을 하다 보면 불필요한 지방을 제로로 만들어준다, 이런 개념에 착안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몸무게 숫자에만 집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되다 보면 같은 몸무게라고 하더라도 어떤 분들은 되게 탄력이 있고 예쁜 몸매가 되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힘이 없고 일상생활도 힘들어하고 이러면서 정말 차이가 많이 나게 되거든요. 결국에는 불필요한 지방량이 최소화되고 제로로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반대로 단백질이나 근육의 함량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그래서 이상적인 몸매를 만들어준다, 이런 개념을 담고 있어요.
그러면 수많은 환자들 상담도 해보시고 만나보셨잖아요. 그 환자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너무나도 과도한 목표를 세워버려요. 공부도 똑같거든요. 삼 일 만에 서울대 가는 방법 사실 없잖아요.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에는 몇 년간의 노력이 쌓여서 서울대를 가듯이 결국에는 다이어트라는 것도 삼 일 만에 끝내는 다이어트는 없고 뭐 일주일 만에, 한 달 만에 끝내는 다이어트는 없어요. 근데 이제 천 칼로리 미만으로 먹기, 운동을 하더라도 매일 피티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꼭 만보를 채워서 걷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상적인 목표긴 하지만 실제로 만보를 걸으려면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을 투자해야 걸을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만보 걷기가 좋다고 알려져 있고 흔히들 상식적으로는 어, 만보 걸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굉장히 어렵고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이고 지속적으로 진행하기가 너무 어려운 운동이에요.
오래 걸으면 걸을수록 좋다고 알고 있었는데 만보 걷기가 왜 다이어트에 비효율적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처음에 만보 걷기가 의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시작된 게 아니고요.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이제 도쿄 올림픽이 진행되면서 일본의 만보기 회사가 마치 만보를 걸으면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 좋다는 회사의 마케팅적인 전략이 국민적인 의학 상식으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십 년 넘게 잘못된 다이어트 상식으로 발전되게 된 케이스인데요. 좀 놀랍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왜 효율성이 떨어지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공부도 책을 펴는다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운동도 되게 똑같아요. 만보를 슬렁슬렁 걷는다 보면 체지방이 태워지는 게 아니라 필요한 탄수화물이나 이런 것들을 소비하게 되고, 그리고 만보를 걸으면 보통 사람들의 기준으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를 걷게 되는데 그거 엄청나게 긴 시간이거든요. 그런 이유로 만보 걷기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현실적으로 만보를 걸을 만한 상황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면 날씨가 추워진다거나 너무 덥다거나 아니면 비가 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만보 운동을 하루에 두 시간씩 계속해서 지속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비효율적이에요. 세 번째는 만보 걷기를 어떤 분들이 많이 하시냐면 한 사십, 오십 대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시고 많이 하세요. 그렇게 해서 두 시간 정도의 지속된 운동을 하다 보면 무릎이나 관절에 굉장한 무리를 줄 수가 있고 스트레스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다는 보고가 되게 많이 되어 있어요. 물론 걷는 것 자체가 나쁘다거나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무리하게 만보라는 숫자에 집착해서 무조건 만보를 걸어야 살이 빠진다, 이런 개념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당연히 일상생활에서 어느 정도 수준으로 가볍게 걷는 운동들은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걷는 것 대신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이 있을까요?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사무실이든 앉아서 오래 근무하시는 분들이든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무리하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씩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씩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해주신다면 훨씬 더 체지방을 태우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계단 오르기인데요. 계단 오르기는 만보 걷기에 비해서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점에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회사에 출근할 때 계단이 있으면 계단 올라간다, 이런 운동들은 만보 걷기에 비해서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고 효과는 몇 배나 더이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인 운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계단 오르기는 유산소 운동이지만 동시에 근력 운동이에요. 이 말이 뭐냐면 천천히 걷는다고 했을 때는 근육을 많이 쓰지 않지만 계단 오르기는 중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하체 근육들을 많이 쓰게 돼요. 하체 근육이라 함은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 이런 데를 의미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 상체 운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실제로 의학 논문을 보면 하체 근육을 발달시키라는 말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의학적인 근거가 있는 게 하체 근육이 근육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담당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에 집중할 거냐 칠십 퍼센트에 집중하는 했을 때는 하체 운동에 집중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근육은 훨씬 더 동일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태우게 돼요. 그럼 우리가 근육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똑같은 칼로리를 먹더라도 더 많이 소비하게 되겠죠. 그러면 점점 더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계속 앉아만 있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활용해서라든지 아니면 출퇴근 시간에 계단을 오르내린다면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정주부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나 집 근처에 계단이 있다고 하면 오르내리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두 칸씩 밟으면 더 효과가 좋나요?
두 칸씩 걷게 되면 당연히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무릎의 관절이라든지 유연함의 정도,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두 칸씩 하는 게 좋다, 세 칸씩 하는 게 좋다가 아니라 본인이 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중강도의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도를 높여나가는 게 좋을까요? 계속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우리 몸은 항상성을 찾게 돼요. 항상성이 뭐냐면 우리 몸은 일정한 수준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해요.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오백 미터를 뛴다고 하면 그것도 숨이 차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오백 미터가 쉽게 되고 일 킬로미터가 쉽게 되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오 킬로미터, 뭐 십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늘려가고, 근력 운동할 때도 계속 무게를 올릴 수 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몸이 적응을 해버려요. 그래서 아, 이 정도의 수준에서는 지방을 태우지 말아야지라고 몸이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래서 운동 강도를 뇌가 완전하게 인지하지 않게끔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무리하게 뭐 오십 계단 또 백 계단씩을 계속해서 하시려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하다가 지치게 되고 무릎이나 관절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계단 오르기는 그런 점을 주의하셔가지고 수준에 맞게, 신체 상태에 맞게끔 조절하시면 효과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 운동은 스쿼트인데요. 스쿼트가 좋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왜 좋냐면 두 가지 측면에서 되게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계단 오르기에 비해서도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운동이기 때문에 좋아요. 실내에서도 할 수 있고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일을 하다가 잠깐 짬을 내서 할 수도 있고 실내가 됐든 뭐 실외가 됐든 회사가 됐든 집이 됐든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진료를 볼 때 중간중간에 진료실에 일어서서 스쿼트를 하곤 하는데요. 굉장히 효과가 좋고 강도가 높으면서도 언제든지 시간을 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이에요. 두 번째는 코어 운동이라는 점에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코어 운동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을까요?
코어 운동 하면은 복근이나 플랭크 자세 막 이런 거 생각나는데,
코어가 복부라는 의미보다는 핵심적인 운동, 그래서 전신을 활용한다는 의미가 좀 더 커요. 그래서 스쿼트를 하게 되면 단순히 하체만 쓰는 게 아니라 엉덩이 근육, 대퇴부, 종아리, 허벅지, 그리고 전반적인 전신의 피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코어 운동 면에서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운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처음부터 백 개, 이백 개 하시면 안 되고요. 적당한 자세로, 정말 좋은 자세로 해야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 횟수도 처음에는 뭐 한 개만 하셔도 괜찮고요. 한 개, 두 개 하다 보면 몸의 모양이라고 하죠. 그 몸의 쉐입이 굉장히 예뻐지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을 올려주고 다리도 길어 보이게 만들기 때문에 거울을 보면서 하다 보면 본인의 이제 몸매가 점점 더 예뻐지는 모습을 굉장히 즉각적으로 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중독이 되는 운동이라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거 쉽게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는 허리 부상의 위험을 최소화하는 동작이 필요해요. 그래서 허리를 애매하게 굽히거나 꾸부정한 자세에서 하게 되면 허리 근육이나 척추 이런 데 무리가 가기 때문에 허리를 반듯하게 세운 상태에서 한 십오 도 정도를 눕힌 상태에서 자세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무릎 관절이나 통증이 최소화되는 자세가 중요해요. 그래서 무릎을 너무 좁히거나 아니면 무릎의 각도를 너무 안쪽으로 보게 되면 부하가 걸리게 되면서 무릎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릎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넓히시고 각도는 살짝 바깥쪽을 보게 하시면서 스쿼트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세 번째로 흔히들 무릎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면 안 된다. 이거는 서양의 스쿼트 자세예요. 서양의 경우에는 무릎에서 엉덩이까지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세가 굉장히 유용한데, 우리나라 사람을 비롯해서 이제 동양인들은 다리 길이가 짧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무릎이 바깥으로 나와도 별로 무리가 되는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게 무릎을 자꾸 뒤로 빼려고 하다 보면 엉덩방아를 찍거나 자세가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앉았다 일어섰다를 반복하는 운동만 하시면 되고, 본인의 체형에 맞는 자세에 맞춰서 스쿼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을 할 때 항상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의욕적으로 하시는 건 굉장히 좋은데, 스쿼트의 경우에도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무리를 하게 되면 무릎에 어떤 무리가 갈 수도 있고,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그 하중을 무릎이 계속해서 견뎌야 되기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범위 내에서만 해야 되는 거지, 무조건 좋다고 해서 백 개, 이백 개, 막 천 개씩 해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무릎 관절이 다 나가실 겁니다. 세 번째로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은 종아리 운동 혹은 가자미 근육 운동이라고 불리는 운동인데요. 가자미 근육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가자미 근육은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종아리 중에서도 비복근 밑에 위치하고 있는 근육인데 넓고 납작하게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이 가자미나 넙치를 닮았다고 해서 가자미 근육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게 어떤 근육이냐면 논문에서는 제이의 심장이다 라고 하는 근육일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왜 그러냐면 심장에서 나온 피를 다리에서 심장으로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폐지구력이라든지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전반적으로 근육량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서서 하셔도 좋고 앉아서 하셔도 좋은데요. 서서 할 때는 붙잡을 수 있는 것들을 붙잡고 한 삼 초 정도를 종아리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시면 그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게 되고요. 앉아서 할 때도 한 삼 초 정도 종아리를 올렸다가 내렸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반복만 하시면 되고요. 특히 이 운동은 식사를 하시고 졸리거나 이럴 때 해주시면 혈당을 낮추는 효과도 있다고 굉장히 알려져 있거든요.
이건 너무 쉬운데요?
정말 너무 쉬워서 저도 지금도 하고 있어요. 특히 저는 완전히 습관으로 붙어서 종아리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laughs> 그러면 원장님이 십오 킬로그램을 빼실 때 이 운동들을 어떻게 하셨나요?
우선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경우에도 저는 무조건 계단을 이용하려고 했고, 지하철역이라든지 출퇴근할 때 그때도 계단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학생 때도 병원 건물에서 병원 건물까지 이동할 때 계단을 활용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출근하기 전에 혹은 학교를 가기 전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잠깐 하고, 자기 전에 스쿼트를 해서 단련을 했었고요. 가자미근 운동 같은 경우는 지금도 할 수 있듯이 굉장히 쉬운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 상황에서 꼭 했던 것 같아요.
아까 걷는 게 무조건 안 좋다고 하시진 않으셨잖아요. 어떻게 걸어야 제대로 걷는 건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너무 많은 시간 혹은 너무 많은 걸음수를 걸으려고 집착하지 말라는 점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만보가 아니라 삼천 보에서 사천 보 정도만 걸어도 충분히 운동 효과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버스 정류장에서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집까지 걸어온다. 그리고 택시를 타거나 버스를 탈 거리가 아니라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걷는다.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로 기억하실 거는 너무 가벼운 걷기보다는 조금 긴장을 하고 운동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걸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설렁설렁 두 시간을 걷는 것보다 집중해서 한 삼십 분 정도를 빠른 걸음으로 걷는 게 운동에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만보 걷기가 왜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이 아닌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드렸고요. 그 만보 걷기 대신에 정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스쿼트, 계단 오르기, 가자미 운동 요 세 가지를 알려드렸으니까요. 꼭 실천하셔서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변에서 꼭 만보를 걸어야 살이 빠진다, 만보 걷기에 집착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꼭 만보 걷기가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것은 아니다라는 점을 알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다이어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로컷 다이어트 김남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